눌러줬어요? 네네. 러블리 피치로? 네. 이게 러블리, 러블리 피치로 찍어야 뽀사시하게 나와요?
피치. 완전 예쁘게.
아, 그래요?
<laughs> 원래는 이렇게 안 생겼는데.
저는 워낙 인물이 좀 타고나서.
오늘 근데 이거 뭐예요?
아니, 오늘 그 이거 소개를 해야 되는데 노안이 와가지고 글자가 갑자기 좀 너무 작아서 안 보여서.
아, 어머나?
예, 썼습니다.
어머나, 지쪽으로 보이네?
아, 그래요?
아, 뭘 해도 이제 본인이 막 튀려고 연예인.
<laughs> 아, 뭐 이것저것 다 해봐야죠, 뭐.
아니, 안 그래도.